안녕하세요. 일단 라이더입니다. 이번 영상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한파 당일 촬영한 영상이고, 스마트폰이 꺼지고 슈퍼커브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강제 퇴근했던 영상입니다. 신호 대기 중에 스마트폰 충전이 됐다 안 됐다를 반복하다가 배터리가 오십사에서 사십이, 삼십오, 이십팔 이렇게 짧은 시간에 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사십구로 딱 오르더니 전원이 꺼져 버렸어요. 다행히 제가 일할 때 쓰는 폰하고 평소 이용하는 폰을 따로 쓰고 있어서 배송은 안전하게 완료했는데, 폰이 하나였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상상을 하니까 되게 아찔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 영상은 한 시간 정도 뒤에 배송을 하고 나왔는데 슈퍼커브 시동이 걸리지 않는 거예요. 한참을 킥스타터로 밟다가 우여곡절 끝에 시동이 걸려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. 이후에도 계속 시동 버튼으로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이날은 그냥 강제 퇴근했습니다. 제가 몇 번 겪어보니까 시동 버튼 눌렀을 때 시동 안 켜진다고 얼타면서 계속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은 나중에 킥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동 버튼 눌렀을 때 한 방에 이제 일발 시동이 안 됐다, 그럼 바로 킥 밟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빠른 시일 내에 배터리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오늘도 새벽엔 영하 십삼 도까지 내려가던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제가 이날 하루 일하고 감기 걸려가지고 이, 이 주를 앓아 누웠어요. 언제나 안전한 라이딩, 무사 복귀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